한국에도 탱크 있어? 이 말은 실제로 한 일본인이 한국인에게 한 질문입니다. 이 경험담은 트위터에서 유저들이 한국에도 뭐뭐 있어? 라는 주제로 한국을 잘 모르는 외국인들에게서 들은 말들을 이야기하는 중에 나온 것이었는데요. 한국에도 뭐뭐 있어? 라고 묻는 이들 중 열의 아홉은 일본인이었습니다. 한국에도 교통카드 있어? 한국에도 스타벅스 있어? 한국에도 편의점 있어? 이십일 세기의 명실상부 강대국으로 입지를 굳히며 마침내 선진국으로 지위가 변경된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인데 몰라도 너무 모르는 일부 일본인들은 한국을 여전히 최하위 개발도상국으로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이천 년대 초반에 한국을 육십, 칠십 년대 한국으로 떠올렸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한국의 실체를 알게 되면 한국이 이미 일본을 앞지른 것에 충격적인 인지부조화를 경험하며 현실을 부정하기에 이른다고 합니다. 지난 몇십 년 동안 한국과 일본의 위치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후진국으로 알고 있던 한국에 일본인들이 방문하게 되면 큰 충격을 받습니다. 도시의 모습이 너무 깔끔하고 교통 등 모든 것이 편리하게 잘 되어 있으며 치안 수준까지 훌륭하기 때문이었죠. 게다가 서울의 야경은 가히 뉴욕을 방불케 할 정도입니다. 한국을 비루한 모습으로 그려 대중에게 전하던 일본 매체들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한 것이었는데요. 반면 반일 감정이 격해지기 전 한국인들은 일본인들에 대해 시민의식 높고 준법정신 투철한 성숙한 시민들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일본의 환경은 매우 깨끗하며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세계에서 수준급이라 세계적으로도 아주 잘 나간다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이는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일본에 여행을 다녀와 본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요. 일본이라는 나라, 막상 가보면 해외 여행 느낌도 크게 나지 않고 대단한 것도 없다는 것을요. 어떤 면에서는 한국이 더 나을 정도입니다. 일본을 여행하다 보면 일본은 과대평가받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일본은 날로 후퇴해가고 있는 반면 한국은 날로 발전하고 부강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 경기가 침체되었던 이천이십 년 오이시디가 발표한 일 인당 지디피 순위에서 한국은 일본을 앞질렀습니다. 한국이 십구 위로 이십 위인 일본을 제쳤습니다. 당시 일본 경제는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나 역성장하여 일본의 언론들은 일본이 점점 가난해지고 있다고 우는 소리를 낼 정도였습니다. 어떤 언론에서는 역사적으로 볼 때 지금의 한국은 사상 최강이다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무렵만 해도 일본의 일 인당 지디피는 미국보다도 높았는데 이렇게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오십여 년 만에 경제력으로 일본을 앞지른 한국의 눈부신 성장을 목격한 일본의 지식인들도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각성한 한 일본 지식인은 일본 경제가 한국에 추월당한 현실을 인정하고 이 내용을 다룬 칼럼을 한편 기고했습니다. 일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삼십 년간 평균적인 일본의 노동자는 연간 실질 임금의 상승을 누리지 않았지만 한국 노동자의 임금은 두 배가 됐다. 현재 한국의 노동자는 일본의 노동자보다 높은 실질 임금을 받고 있다. 이 역전은 한국보다 일본에 대해 더 많은 말을 하고 있다. 건전한 신흥공업국은 경제적으로 부유한 나라의 기술 레벨을 따라잡는 페이스가 빠르고 경제적으로도 부유국보다 빨리 성장한다. 일본과 한국도 마찬가지로 선진국의 기술을 따라잡아 경제 성장을 이루어왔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기적의 성장이 끝난 후에도 기술적인 진화가 계속되었다. 천구백칠십 년 일본의 시간당 노동 생산성은 미국의 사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했지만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칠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했다. 그러나 그 후 잃어버린 십 년간 일본이 후퇴하면서 이 숫자는 육십삼 퍼센트까지 저하됐다. 반면 한국은 미국을 계속 따라잡았다. 천구백칠십 년의 시간당 노동 생산성은 미국의 십 퍼센트에 불과했으나 이천이십 년에는 오십팔 퍼센트로 급상승, 곧 한국은 이 지표에서도 일본을 앞지를 것이다. 특히 한국의 성장이 두드러진 것은 한국이 일본과 같은 구조적 결함을 갖고 있는데도 이를 경감할 방법을 찾아냈기 때문이다. 일본과 마찬가지로 한국은 이중경제다. 즉 한국 경제는 국내 제조업의 일부와 다수의 서비스업이라는 지극히 효율적인 수출 부문, 그리고 몹시 비효율적인 부문으로 이루어져 있다. 어쨌든 일본과 한국의 일 인당 지디피는 미국이나 유럽을 크게 밑돌고 있고 한국은 따라붙고 있지만 일본은 이것에 뒤처져 있는 것이 지금의 구도이다. 게다가 한국은 적어도 구조적 결함의 일부를 개선하기 위해 더 큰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바꿔 말하면 일본은 한국으로부터 배울 것이 있다는 것이다. 경제가 제대로 성장하려면 높은 잠재적 성장을 이루기 위한 생산성 향상을 이뤄내야 한다. 동시에 경제가 풀가동하려면 수요자 측의 안정성이 필요하다. 이 점에서 한국은 일본보다 수요자 측을 잘 컨트롤해왔다. 한국에서는 노동자의 임금이 지디피에 발맞춰 상승하고 있다. 그 결과 한국 가정은 자신들이 생산한 것을 살 여유가 있다. 정상적인 경제에서는 민간 수요 부족을 메우기 위한 만성적인 정부 지출과 필요 이상으로 큰 무역 흑자가 필요 없다. 임금 격차에서는 한국이 일본보다 상황이 나쁜데 한국은 이것도 개선하고 있다. 예를 들어 최저임금은 중위임금의 육십이 퍼센트로 인상됐고 이는 오이시디에서 세 번째로 높은 비율이다. 일본은 아직도 사십오 퍼센트에 머물러 있다.
한국이 이렇게 잘 나가게 되자 일본은 G7 회원국에 한국을 포함시키려는 움직임에 반대했다고 합니다. 아베정권 때부터 일본 내 혐한 정서는 더욱 심해져서 한국이 잘 나가는 지금 질투와 시샘에 눈멀어 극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한국의 뉴스거리를 찾아 매일같이 보도하기를 일삼고 있는데요. 당연히 그냥 곱게 사실을 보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날조된 기사를 통해 일본 국민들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보고 싶어하는 것만 보고 믿고 싶어하는 것만 믿고 있는 일본 옆에서 한국은 오늘도 빠르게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